안녕하세요. SPNEWS 길소연, 이천십팔 년 새해 잘 보내셨나요?
김보은입니다. 저희는 아주 잘 보냈습니다.
지금부터 이천십팔 SPNEWS 시작합니다. 첫 소식입니다. 천만 관객 돌파를 앞두며 많은 화제를 모으고 있는 영화 신과 함께를 김재원 기자가 소개합니다.
요즘 가장 핫한 영화 신과 함께를 아십니까? 이승과 저승을 오가며 주인공을 변호하는 차사들의 이야기인데요. 하정우, 주지훈, 차태현, 이정재 등 화려한 캐스팅과 신선한 소재로 관객들에게 감동과 재미를 선사하고 있습니다. 여러분도 한번 보시길 추천합니다. 지금까지 김재원 기자였습니다.
저도 영화 신과 함께를 봤는데 정말 스릴 넘쳤습니다. 여러분도 꼭 감상해보세요.
이어서 두 번째 소식입니다. 마약 판매가 허용되는 미국에서 한국인들이 마약을 사들여 문제가 되고 있습니다. 자세한 내용 오은채 기자가 전합니다.
미국 일부 지역에선 마약을 합법적으로 판매하고 있는데요. 우리나라에선 마약 거래 자체가 불법이기 때문에 마약을 사기 위해 미국으로 떠나는 한국인들이 늘어나고 있습니다. 이에 마약으로 인한 많은 문제들이 일어나고 있는데요. 정부는 이를 방지하기 위해 법을 더욱더 강화할 예정입니다. 더 이상 불법 거래가 없길 희망합니다.
특보입니다. 북한 지도자 김정은이 암살됐다고 합니다. 자세한 소식 박주영 기자가 전합니다. 박주영 기자.
오늘 새벽 한 시 사십이 분경 노동당 중앙위원회 청사에서 북한 지도자 김정은이 최측근 김모 비서에게 암살당했습니다. 김정은은 배에 두 발의 총알을 맞고 즉사한 것으로 전해지고 있습니다. 현재 북한에선 내분이 일어났으며 국민들은 혼란에 빠졌습니다. 이상 SPNEWS 박주영입니다.
다음은 날씨 소식입니다. 고하빈 기상캐스터가 전합니다.
오늘 서울은 오전 최대 영하 칠 도, 오후 영 도로 오전에는 영하 칠 도까지 기온이 떨어지지만 맑고 구름이 적은 날씨로 체감온도는 높을 것으로 예상됩니다. 오후엔 기온은 올라갈 예정이지만 구름이 많고 바람이 많이 불어 체감온도는 매우 낮을 것으로 예상됩니다. 미세먼지는 보통에서 한때 나쁨으로 바뀌어 외출 시에는 반드시 마스크를 착용하셔야겠습니다. 이상으로 날씨 정보였습니다.
이상으로 SPNEWS를 모두 마칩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감사합니다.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